개무시했어. 와. 어, 발 나와도 되나요?
네. 찍을게요.
아, 시작하시면 돼요.
잠깐만요. 코 간지럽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오늘은 어느 경매장에 방문을 했냐면은 바로 대기업 사설 경매장인 케이카 오산 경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 대기업 사설 경매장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다른 장소에서 매일 열리고 있는데 경매 일정은 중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은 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아는 게 힘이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고요. 지팔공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네, 지팔공은 보증기간이 굉장히 많은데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예요. 일반 부품까지도 오 년에 십만, 엔진 미션도 당연히 포함이죠. 네, 그런데 일반인 분들이 모르고 그냥 차 점검해주세요 하고 하면은 어, 보증수리 받을 수 있는 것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현대자동차에서도 리콜이나 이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예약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점검하는데도 힘들 수도 있어서 미리 점검하고 이 부분은 좀 더 신경을 써달라고 얘기를 하면은 에이에스 분명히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영상을 준비했냐면은 일반인 분들이 볼 수 있게끔, 물론 리프트 띄워서 부품 하나 다 뜯어서 커버들 다 뜯어서 보면은 확실히 알 수 있지만은 현실적으로 일반인 분들이 보기에는 힘들어요. 하지만은 저희가 일반인 분들이 보기 편하게 그래도 어느 정도 점검을 할 수 있게끔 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상세하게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g80 에이에스 일반인 분들이 볼 수 있는 거 상세하게 알려드리기에 앞서 경매 일정은 또 어떻게 되고 경매 장점은 또 어떻게 되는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매왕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지팔공이 제 뒤에 있고요. 지팔공으로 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가 이제 차를 사다 운행을 하다 보면 어, 내 차가 어느 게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런다고 해서 센터에 가면 센터에서는 예약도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바로 점검이 안 되다 보니까 보증기간을 놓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좀 자가로 내가 어떻게 어디 부분을 보고 아, 요게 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자, 바로 본넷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실 건 딱 후레쉬 하나입니다. 후레쉬 하나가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는 있어야 안에 깊숙한 면까지 다 볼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본넷은 우선 열어놓은 상태고요. 가장 중점적으로 중요한 게 그거죠. 엔진과 미션. 엔진과 미션에 문제가 있나 없나 그걸 살펴봐야 되는 건데, 자, 미션은 솔직히 저희가 볼 수는 없어요. 저 안쪽 밑에 들어가 있어서 저 밑으로 들어가거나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엔진룸을 열고 엔진만 먼저 좀 보겠습니다. 자, 후레쉬를 켜도록 하고요. 자, 지금 딱 보시면은 엔진룸이 있어요. 엔진룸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엔진입니다. 자, 카바를 떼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상단에 뭐 되게 복잡하게 뭐가 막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보실 부분이 어느 부분이냐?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볼트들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위아래가 나눠져 있어요. 카바를 이렇게 볼트로 조여놨는데, 자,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자, 이렇게 이어지는 이음새 부분, 그리고 자, 이제 가장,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가장 잘 볼 수 있는 부분 들어가 보십시오. 자, 딱 엔진 정면으로 봤을 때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자, 요 부분. 자, 요것도 다 가스켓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 볼트들 있죠? 자, 요 볼트도 이제 타이밍 카바 쪽에 볼트를 다 조여놓은 건데, 자, 이런 볼트 쪽에서도 셀 수는 있지만 요거는 간단한 와샤 작업에서 큰 문제가 되진 않고요. 자, 다시 들어오십시오. 자, 쭉 비춰보시면 여기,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약간 누유가 보이네요. 자, 대부분 지팔공이나 이큐는 이 부분 때문에 누유가 있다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이 부분은 뭐냐면 요 밑에 보시면 요렇게 뭐 자바라처럼 고무 패킹이 하나 있어요. 거기서 약간 이제 그 안쪽에 있는 구리스 같은 게 올라온 것 뿐이지 누유가 아닙니다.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요쪽으로 또 넘어와 볼게요. 똑같이. 자, 여기. 자, 요 부분 가스켓 부분, 여기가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자, 밑으로 한번 내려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겉벨트가 있고요. 베어링이 있고, 자, 요 사이에 지금 또 볼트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잘 안 보이나? 자, 아, 이렇게.
잘 보여요?
네. 자, 그러면 여기, 여기 보시면 지금 볼트가 또 있고, 자, 요 사이가 또 타이밍 카바입니다. 밑에 이 안쪽에는 또 이렇게 이음새가 돼서 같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 누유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시고, 어, 후레쉬 하나로 딱 비춰보시면, 어? 어, 뭐가 좀 묻어있네? 이렇게 또 평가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도 한번 포스팅을 해드렸지만 고질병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또 따라와 보실게요. 자, 지금 여기 벨트를 쭉 따라 내려가면 여기 또 베어링이 하나 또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찝어드리고 있는 거. 자, 그거 사이에, 자, 어디냐면, 자, 여기, 여기 벨, 볼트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찝어드리고 있는 부분. 자, 요 볼트 있는 부분이 이제 하단, 엔진의 하단 부분인데, 자, 이렇게 봐서는, 딱 이렇게 봐서는 지금 그 부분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살짝 숙여서 자세히 그쪽을 비춰보시면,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되게 흥건하게 젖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하단의 고질병. 요거는 대략 한 삼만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누유가 조금씩 조금씩 시작되고 나중에는 거기가 아예 새까맣게 젖어 있어요. 자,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센터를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엔진 정도, 요 정도만 파악하시고 센터에 가셔도 어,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고 그러고 있는데, 자, 단 하나 저희가 좀 팁을 드릴게요. 팁이 뭐냐면, 지금 블루핸즈는 현대고, 그리고 오토큐죠. 오토큐는 기아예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 오토큐나 블루핸즈 간판을 걸고 있는 부분들은 하청업체입니다. 하청업체라서 그쪽에 차를 맡기시면 예약을 잡고 또 예약 시간이 지나고 또 그때 가서 또 예약한 걸 또 보고 파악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운 나쁘게 보증기간이 지나가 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팁을 드리자면, 자, 내 주변에 가까운 현대나 기아 사업소를 찾으세요. 사업소를 찾아서 예약을 하시게 되면 만약에 보증기간이 오 년 십만을 넘어가더라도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증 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거 꼭 팁이니까 기억하고 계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그냥 하청업체 블루핸즈 이런 데는 예약 시간이 끝나버리고 예약 시간 내에 보증기간이 끝나버리면 절대 에이에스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요거 하나 꼭 기억하시면 나중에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대 또 한번 이렇게 해갖고 뭐 무상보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거 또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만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번에는 저희가 케이 세븐 또 이제 중대형 차급으로 내려가서 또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또 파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경매왕 김 팀장이었습니다.
네, 저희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주행거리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져가셔야 될 거는 주행거리가 구만 구천구백 킬로미터일 때 이제 십만 킬로미터가 넘으면은 보증 수리를 받을 수가 없는데 예약을 남기시면은 그 증빙 서류를 남기시면 돼요. 네, 그러면은 십만 킬로미터가 넘어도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예약권을 잡았기 때문이죠. 지금은 현대자동차가 리콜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보통 예약을 잡아도 한 달 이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미리 챙기시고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일반인분들이 오 년에 십만이라고 하시면 등록일, 그러니까 차량 등록증에 등록일 기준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등록일자가 아니라 출고일자로 보셔야 됩니다. 이 출고일자는 등록일이랑 거의 비슷하지만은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챙겨가셔야 되는데 차량 등록증에 등록일자가 아닌 출고일자를 어떻게 확인을 하냐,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에다가 전화를 하신 다음에 차량 번호를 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개인정보 간단하게 알려주시면은 현대자동차에서 출고일자를 알려줄 거고요. 차량 등록증에 등록일자 기준이 아닌 이 차에 대한 출고일자로 기준을 잡기 때문에 그거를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예를 들어 이천십육 년 팔월 오일 날 등록일자가 적혀 있는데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이다. 그러면은 한 십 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요거 미리 그 전에 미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한두 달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길면 거의 차이는 안 나지만은 등록일자랑 출고일자 거의 차이 안 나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내 차 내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등록일자로 우겨봤자 현대자동차에서는 출고일자 기준이라고 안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안 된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출고일자 이런 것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케이 세븐으로 네, 더욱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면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